장대비가 유리벽을 때리던 밤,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은 이미 하나의 거대한 생중계 심장처럼 뛰고 있었다. 빗줄기 사이로 쏟아져 들어오는 관객들의 숨소리, 젖은 우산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입구를 가득 메운 웅성거림까지 모든 것이 마치 전쟁 전야의 전초기지 같았다. 사람들은 입장줄에 서 있으면서도 공연 이야기가 아니라 단 하나의 소문만을 입에 올렸다. 오늘 진짜 나온대. 설마 그건 루머잖아. 누군가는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누군가는 그 말 한 줄에 손을 떨었다. 칠 년 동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두 글자, 김용녀. 그리고 그 이름과 언제나 함께 따라붙던 또 하나의 이름, 김용빈. 그 밤, 관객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전설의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다. 무대 뒤편은 정반대였다. 관객석의 함성 대신 숨막히는 침묵, 조명 테스트 대신 모니터에 비친 자기 얼굴을 피하려는 눈빛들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다. 김용빈은 마지막까지 리허설을 하지 않았다. 틀릴까 봐가 아니라 오늘만큼은 실수조차 그의 진심이 되기를 바라면서. 그는 암전된 무대 뒤에서 천천히 숨을 들이켰다. 가슴 안쪽 어딘가에서 오래된 이름 하나가 튀어올랐다. 용녀야. 칠 년 전, 홍대 거리에 비 내리던 골목에서 멈춘 시간. 그리고 오늘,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초침. 오늘 모든 게 바뀔 수도 있어. 그 생각이 스치자마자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러나 그는 그 떨림을 억누르지 않았다. 오히려 그대로 안고 무대 쪽으로 한 걸음, 또 한 걸음을 내디뎠다. 한때 그들은 사람들 입에서 이렇게 불렸다. 거리의 형제, 밤의 듀오, 홍대거리 한복판. 추운 겨울이면 손가락이 굳어 기타 줄을 제대로 누르지도 못하는 그 밤에도 두 사람은 마이크 하나, 기타 하나로 세상을 설득했다. 김용빈의 거칠고 허스키한 중저음이 골목 바닥을 훑고 지나가면 김용녀의 투명하면서도 단단한 고음이 그 위를 날아올랐다. 사람들은 말했다. 저 둘은 언젠가 반드시 터질 거라고. 그러나 세상은 언제나 가장 뜨거운 순간에 가장 잔인한 선택지를 내민다. 회사는 단 한 사람만을 원했고 김용녀는 아무 말 없이 사라졌다. 계약서 한 장과 죄책감 한 줌만 남기고 김용빈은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그 이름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대신 콘서트에서 어느 노래의 첫 소절을 일부러 틀리곤 했다. 그녀가 가장 좋아하던 노래에 가장 좋아하던 대목. 그것은 실수가 아니라 그리움의 습관이었고 스스로에게 보내는 형벌 같기도 했다. 거리의 전사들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이번 콘서트는 그래서 더 잔인했다. 거리를 지키던 모든 무명의 전사들을 위한 결산 무대라 소개됐지만 정작 무대 위에 오른 이들은 이제 스타라 불리는 사람들이었다. 조명이 한번 켜질 때마다 함성이 솟구쳤고 히트곡들이 줄줄이 쏟아졌다. 그러나 공연이 절정으로 치달을수록 관객들은 묘한 허기를 느꼈다. 오늘 뭔가가 더 있어야 한다. 전설이라는 말이 어울리려면 아직 한 페이지가 남아 있어야 한다. 그리고 바로 그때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렸다. 지금부터 잠시 하프타임을 갖겠습니다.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자리에서 일어나 물을 마시고 화장실을 찾았다. 아무도 몰랐다. 진짜 공연은 지금부터라는 사실을. 불시에 모든 조명이 꺼졌다. 관객석의 소란이 그대로 정지화면처럼 얼어붙었다. 그리고 어둠을 가르며 한 줄기 스포트라이트가 무대 중앙을 찍었다. 그 안에 서 있는 사람은 김용빈이었다. 반주도, 화려한 오프닝 멘트도, 폭죽도 없었다. 그는 마이크를 잡은 손을 내려둔 채 관객을 바라보지 않고 천천히 고개를 숙였다. 숨 한 번, 침 삼키는 소리까지 들릴 만큼의 적막. 그리고 낮고 갈라진 목소리로 한 문장이 흘러나왔다. 이 노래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에게 바치는 곡입니다. 그 한마디에 체육관의 공기가 바뀌었다. 자리를 뜨려던 사람들은 그대로 멈춰섰고 휴대폰 불빛조차 조심스러워졌다. 마치 모두가 한 사람의 고백을 훔쳐 듣고 있는 공범이 된 기분이었다. 비가 오던 그날 밤, 너는 내 옆에 있었지. 그의 첫 소절이 공기 중에 번져 나가자 관객석 여기저기에서 짧은 신음 같은 탄성이 터져 나왔다. 그것은 노래의 가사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누군가의 기억이기도 했다. 홍대에 비 내리던 골목, 천막 아래에서 떨던 두 사람의 그림자가 그대로 겹쳐졌다. 두 번째 소절이 시작되려던 찰나, 무대 반대편 상단에서 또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켜졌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실루엣. 짧아진 머리, 달라진 스타일, 그러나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눈빛과 실루엣. 관객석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비명을 뚫고 외쳤다.
김용녀야. 그 순간 체육관 전체가 흔들렸다. 어떤 이는 두 손으로 입을 막았고 어떤 이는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믿고 싶지 않지만 믿지 않을 수도 없는 현실. 전설 속 이름이 아니라 눈앞에 현재형으로 서 있는 그녀. 김용빈의 손이 그 순간 분명히 떨렸다. 음 하나가 미세하게 흔들렸고 호흡이 한 박자 늦어졌다. 그러나 노래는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그 틈으로 칠 년 동안 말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밀려 들어왔다. 그리고 마이크를 잡은 김용녀가 아무 말 없이 하모니를 얹었다. 둘의 목소리는 마치 어느 날에서 시간이 멈췄다가 다시 그 자리에서 재생 버튼을 누른 것처럼 자연스럽게 맞물렸다. 칠 년의 공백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사라졌고 관객들은 자신이 지금 노래를 듣고 있는지 아니면 시간 여행을 목격하고 있는지 분간할 수 없었다. 그 듀엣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칠 년의 오해, 계약서에 찍힌 서명, 성공에 대한 욕망, 실패에 대한 공포, 도망친 사람의 죄책감, 버려졌다고 믿은 사람의 분노와 상처까지 모두 뒤섞여 울려 퍼지는 서사 그 자체였다. 김용빈의 허스키한 음색이 남겨진 사람의 시간을 끌어안는다면 김용녀의 단단한 고음은 떠난 사람의 후회를 찢어내듯 울부짖었다. 가사 한 줄 한 줄이 두 사람의 과거와 현재를 오가면서 관객들의 가슴을 후려쳤다. 노래가 끝났을 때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함성이 터져 나와야 할 타이밍에 체육관은 울음소리로 가득 찼다. 박수 대신 흐느낌, 환호 대신 콧물 섞인 숨소리. 어떤 관객은 자리에서 그대로 주저앉았고 어떤 이는 두 손으로 눈을 감싸쥔 채 어깨를 들썩였다. 그 순간만큼은 관객과 가수의 경계도 무대와 객석의 거기도 사라졌다. 모두가 각자의 칠 년과 마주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끝인 줄 알았던 무대 위에서 진짜 결말은 그 다음 한 문장에서 결정됐다. 김용녀가 마이크를 내려놓으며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도망쳐서 미안했어요. 대본에도 없던, 약속되지도 않았던 한 문장. 그 짧은 사과 한 줄이 칼날처럼 김용빈의 심장을 베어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감동의 눈물이라 말하기엔 너무 늦었고 분노의 눈물이라 치부하기엔 너무 깊었다. 그 눈물은 아마도 이런 의미였을 것이다. 나도 사실.